식물학과 또 박사 하나 있는 후배요.
예. 자, 여기 난쟁이님, 그 다음에 수강초서당님, 그 다음 난스토리님.
거기에 어떤 게 뭐냐면 그거
여기는 어디냐면요, 난스토리님 난실입니다.
보여줄게요. 우리나라는요, 이 이게 어차피 이거는 책으로 따지면 천연종이에요.
난실입니다. 이렇게 아주 좋은 난초들이 많이 있어요.
유전적으로 다 똑같아.
여기가 어마어마하게 좋은 난초들이 많이 있으니까 한번 보여줄까요?
현미경으로 쳐다본다 해도 그 조직은 다 똑같아요.
다 이렇게 보시면 확대해서 보이시잖아요.
이걸 알아야 돼요. 우리나라 그거 유일하게 그 검사할 수 있는 곳이 딱 대학이 두 군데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근데 그 사람들이 이거를 다 샘플로 갖고 있느냐?
아, 이게 다 거의, 아, 팔십 퍼센트가 산채품입니다.
없어요. 그 사람 난 키울 줄 알아, 알아? 전혀 몰라요.
이렇게. 아, 보세요.
검사 오직 그 사람 할 수 있는 거라고 검사하는 거밖에 몰라.
한번. 너무 좋은 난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 이거 갖다 주고 뚝 잘라서 갖다 주고요.
이렇게, 이렇게, 아,
요거 뚝 잘라서 갖다 주고 어떤 게 천종인지 검사해 주십시오 하면은,
이렇게 보시면 너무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사람이 가져간 사람이 이게 천종입니다 하면은 검사했다고 종이만 써갖고 가요.
이렇게, 이렇게 너무너무 좋습니다. 특별히 이런 난들을 한번 보십시오.
그리고 이 천종이라는 자체가 내가 그 이대발 그 양반한테 문자 해가지고 했는데 내가 그 예리한 질문을 한번 딱 했단 말이에요.
산채품인데 너무 좋죠. 이런 것도 좋고, 이것도 좋죠. 아, 너무 좋습니다.
이유가 답장이 없어.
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와, 야, 이것도 지금 좋습니다.
나도 지금 그 동암책을 쓰고 있잖아요. 대우식물.
음.
그러면서 그 샘플 유전자를 그 지금 계속 보내고 있단 말이에요. 신종이 나온다든지 이런 이제 고유품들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원종이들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그 샘플을 보낸단 말이에요.
아, 이것도 엄청 좋네요. 요거 엄청 좋네요. 이것도 좋아.
그래서 딴 거를 그 편을 잘라가지고 냉동해가지고 보내요.
야, 좋네요. 좋아. 이것도 좋고.
똑같다고 나와.
아, 그런데 다 좋아.
그 조직은 똑같은 거예요.
너무 좋네요. 다 입변에서 지금 보니까 다 입변 종류입니다.
이거 뭐 검사했다고 해서 검사증 있다는데 믿지 마요.
아, 너무 좋네요. 아, 이것도 좋네요. 네. 이것도 너무 좋아.
꽃 보고
이것도 좋아.
두화도요 입장이 다 틀리잖아요. 꽃 피면 다 비슷비슷해.
이것도.
그거 똑같아요.
아, 좋습니다. 보십시오. 너무 좋아요. 아, 이것도 좋네. 내 눈에는 다 좋게 보이네.
어우, 이거는 우리 집에 있는 거랑 거의 유사하다. 내 거는 끝에 가가지고 껍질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 아, 너무 좋습니다.
이런 거.
아이고, 이렇게 너무 좋고.
뭐 바가지 끝에 이렇게 생겨가지고 딱 부러진 거 이렇게.
이야, 너무 좋네요. 정말 병양도 깔끔합니다. 깔끔.
누가 달라 그래서 지금 내려오면 준다 그랬는데 오월달에 선물로 다육이 한 백만 원씩 사가지고 가지고 나는 산책한 거 있으면 꽃 핀 거, 이 사람 꽃들 좋아하니까 같이 주는 거예요.
그 자체네요. 자, 오늘 여기까지만 찍고 영광 어깨동무, 어, 여기 초상권이신데 우리 난쟁이님, 여기 수상초 사장님과 난스토리님과 함께한, 여기는 난스토리님 난실입니다.
이거 화학 비율은 어떻게 써요?
영광 어깨동무 오늘 인사드리고 여기서 영상 마감하겠습니다.
난석. 난석이요? 세 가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